안녕하십니까, 카키카키입니다. 이번 영상은 3.19 대비해서 폭발화살 쇠뇌토템 엘리 EAB 스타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미 3.17 때부터 3.18까지 두 시즌을 플레이했으며 이번 3.19 때 폭발화살 데미지가 너프가 됐죠. 너프 얘기를 시작으로 스타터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3.19 폭발화살 쇠뇌토템 변경사항. 폭발화살은 최대 20발을 몬스터에게 누적시킬 수 있습니다. 기존에는 명중 및 상태 이상 피해가 5% 증폭이었는데 이 옵션이 삭제되고 명중 피해 6% 증폭, 상태 이상 피해 3% 증폭으로 바뀌었습니다. 저희는 점화 빌드이기 때문에 상태 이상 피해 옵션을 주목해야 되는데요. 3.18에는 기존에는 5%, 20발, 총 100%의 데미지를 넣을 수 있었고 3.19에서는 이제 3%, 20발 했을 때 60%의 데미지를 더 줄 수 있었습니다. 퍼센트만 두고 보면 이제 40% 데미지 하락을 생각할 수 있는데 기본 데미지 100을 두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피해 감소량이 있지 않은 이상은 기본적 데미지는 100%로 시작을 하고요. 최대 20발 기준으로는 3.18 때는 이제 100 데미지 곱하기 기본 100%에다가 이제 20발 다 누적을 시켰을 때 100%가 더 추가가 되겠죠. 그래서 100 곱하기 2.0 해서 2배, 200의 데미지를 주게 되고 3.19는 3%로 변경됐습니다. 그래서 20발을 모두 누적시켰을 때는 3 곱하기 20 해서 60%가 돼서 100 데미지 곱하기 100% 플러스 60% 해서 100 곱하기 1.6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. 그래서 160의 데미지를 주는데 결론적으로는 10% 정도 데미지가 하락한 겁니다. 매핑 단계에서 이제 우리가 설치하는 토템의 개수가 보통 6개입니다. 최대 6개를 보통 사용을 하는데 그래서 6발을 기준으로 따졌을 때 제가 산술식을 적어놨고요. 3.19에서는 3% 증폭이기 때문에 3 곱하기 6 해서 3, 6에 18, 18%의 데미지가 증가되는 거겠죠. 기존에 130이었고 이번에 바뀌는 게 18%, 130 데미지랑 118 데미지가 나왔는데요. 결론적으로는 9.07% 하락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큰 폭으로 하락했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여전히 EAB는 데미지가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. 다음으로 주문 억제. 이번 시즌에 주문 억제가 너프되면서 아이템에서 챙길 수 있는 주문 억제가 줄어들었습니다. 아이템에서도 충분히 챙겨야 하며 노드에서 꼭 챙겨야 캐릭터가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. 만약 아이템에서 충분히 챙기지 못했고 임시로 노드에서 챙기겠다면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부분까지 노드를 찍으셔서 주문 억제를 챙기시면 되겠습니다.
다음으로 신성한 축복 보조입니다. 3.18에서는 신성한 축복 보조를 사용해서 오라를 하나 더 켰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진노 오라를 사용했습니다. 이제는 더 이상 쓸 수 없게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다른 skill gem으로 변경해야 합니다. 영상에 적힌 대로 번개 첨탑 덧 연소보조를 연결해서 쓰시던가 격분, 공속, 마무리 타격, 명중 생명력 획득, 얼음골렘 명중률, 인내 함성 등 사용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POB 스킬란에도 적어놨으니 확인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Unique! 이번 리그는 시작 전에 수많은 unique들이 변경되었으며 unique의 drop률을 확 낮춘다고 했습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파편의 비, 쌍둥이의 여명, 극성의 유린, 태풍구름 등을 스타터에서 제외했습니다. 파편의 비는 투사체 개수를 증가시켜 매핑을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. 파편의 비가 없을 때는 하위 다중 투사체 gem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. 오히려 파편의 비를 사용하지 않으면 매핑력이 조금은 떨어져도 DPS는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. Unique drop률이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꼭 챙겨야 하는 unique는 있습니다. 바로 허리띠의 쌍둥이 여명입니다. 쌍둥이 여명의 점화 가속 35%는 포기할 수 없는 매력적인 옵션이며 점화 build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라 꼭 챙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스킬은 아래 더보기란에 3.19 스타터 대비해서 POB가 있습니다. 이 POB를 POB에서 넣고 주소를 넣고 불러오신 다음에 영상과 같이 클릭하셔서 최종적으로 내가 사용해야 되는 스킬들이 무엇인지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Leveling 가이드는 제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아래 더보기란에 있습니다. POB 설정, 기본적으로는 제가 세팅해둔 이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custom modifier에 제가 임의로 100% 모든 저항을 추가시켜 놨습니다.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플레이 하시면서 전미어에 저항 옵션을 꼭 챙기셔서 좌측과 같이 화염, 냉기, 번개 저항이 75%가 될 수 있도록 꼭 맞추셔야 됩니다. 아래 25% more damage는 Flame Surge 화염쇄도인데요. 화염쇄도 스킬을 몬스터에게 사용했을 때 용암지대가 생성되며 용암지대는 점화 데미지를 비례해서 25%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25% more damage라고 작성했습니다. 맹공을 가지고 있나요? 맹공 옵션 같은 경우는 트리에서, 스킬 트리에서 아래 하단에 레벨 90 Cluster Jewel 2를 클릭하시면 11시 방향에 군주얼이 생성됩니다. 여기서 잠들지 않는 보초, 이 옵션을 찍고 나면 플레이어는 맹공을 가지기 때문에 설정에서 맹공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. POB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 트리는 Act 10 EA, 또 레벨 90 디폴트 레벨 90 클러스터 주얼 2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